네, 안녕하세요. 서울턱치과 강진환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습관이라든지 환경적인 요인들이 어떻게 이제 턱관절에 영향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런 이제 뭐 오징어라든지 껌 이런 것처럼 좀 질기고 오래 씹어야 되는 그런 음식들을 아주 좋아하는 경우에는 이제 과도한 근육의 긴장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런 긴장들이 관절에 압박을 가하고 또 인대 손상을 일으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그런 습관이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이 뭐 이렇게 좀 센 걸 물었다고 해서 이제 문제가 생긴다면 그거 자체는 원래 이제 관절이 별로 좀 좋지 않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살면서 그런 질긴 음식을 먹더라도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씹기 때문에 그게 이제 지속적인 영향을 주지 않지만, 습관에 의한 이런 그 질긴 음식 저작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 시간 작용하면서 관절이 회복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습관에 대한 조절은 굉장히 필요합니다. 예, 턱관절 장애가 이제 환자들을 보다 보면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이제 턱관절의 문제가 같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제 이런 환경적인 스트레스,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군대를 간 훈련병, 뭐 아니면 사회초년생, 뭐 취업준비생, 뭐 수험생 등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압박을 많이 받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몸에 굉장히 이제 근육 긴장을 하게 되고, 그런 긴장을 통해서 관절에 압박이 일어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근육 긴장에 의해서 이제 만성 피로 물질이라든지 관절에 이런, 음, 염증성 물질들이 쌓이면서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입이 안 벌어지거나 뭐 소리가 나거나 이런 식으로 턱관절 문제를 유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실제로 저도 예전에 군병원에서 근무할 때, 어, 이등병들이 뭐 턱관절 환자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등병 때는 턱관절이 아파서 치료받던 환자들이 이제 상병 정도 되면 이제 다 안 아프다 그래요. 대부분 다 좋아져서 자기 생활하고 즐겁게 지내면 뭐 거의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만큼 이제 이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에 대한 영향이 이제 굉장히 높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, 이제 가능하면은 스트레스를 덜 받는 이런 조건들을 만들어야 되고, 그리고 혹시라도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스트레스를 어떻게 잘 해소를 해주느냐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사람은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지만 지금 현대사회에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, 그걸 이제 잘 해소만 해준다면 관절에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몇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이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내가 이를 세게 물고 있는지 아니면 이를 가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를 물고 있다고 하면 이를 어금니가 닿지 않도록 띄워준다든지, 그 다음에 가끔 입을 충분히 운동을 해서 스트레칭을 한다든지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턱관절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, 근육에 뭉치지 않도록 긴장을 풀어주는 것들을 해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성의가 좀 더 있다면 뭐 이제 이런 뭉친 근육에 따뜻한 찜질을 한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잠자기 전에 따뜻한 탕에서 몸을 충분히 이완시킨다든지, 아니면 뭐 차를 마시면서 마음의 스트레스를 풀어준다든지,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제 턱관절에 도움이 되는 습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일단 이제 턱관절 환자가 오게 되면 일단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환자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 놓여 있는지, 그걸 어떻게 이제 잘 스스로 조절하는 메커니즘이 있는지에 대해서 일단 얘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걸 잘 인지하고 있다면 그걸 피할 수도 있고 나름대로 해소할 수도 있으니까 그 자체로 해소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치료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턱관절은 근육과 관절 부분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눠 볼 수 있는데, 근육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물리치료, 뭐 말하자면 전기자극, 뭐 레이저 치료, 그 다음에 온열 치료, 그 다음에 냉, 그 다음에 한냉 치료, 이런 걸 통해서 근육의 통증을 줄여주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방법이 이제 첫 번째고, 두 번째로는 뭐 보톡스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. 이 수축되어 있는, 그 다음에 긴장되어 있는 근육을 가능하면은 이완시킬 수 있도록 보톡스 주사를 통해서 근육을 이완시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 턱관절에서 가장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고 가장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는 방법인데, 턱관절 스플린트를 사용하는 겁니다. 교합의 요인을 줄이고 근육의 이완을 가져올 수 있는 이 턱관절 스플린트는 뭐 이를 가는 사람한테도 도움이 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교합이 불안정해서 이를 물고 있는 사람들, 이런 경우에도 이 장치에 대한 치료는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런 치료를 통해서 턱을 편안하게 유지하고 그 다음에 근육의 긴장을 안 되게 하면 이 관절은 관절 자체의 문제가 있지 않은 이상은 대부분 해소가 됩니다. 하지만 이제 관절 자체의 관절염 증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소리가 나는 증상 같은 경우는, 그런 경우는 이제 약물을 사용한다든지, 아주 드물게는 이제 뭐 수술을 한다든지, 뭐 수술은 관절 자체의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간접적으로 턱 교정 수술하듯이 교합과 이제 관절의 관계를 변화시키는 쪽으로 그런 이제 간접적인 수술을 통해서 관절을 좀 개선시키는 방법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뭐 드물긴 하지만 굉장히 안 좋은 교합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치아 교정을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.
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제 나쁜 것들을 해소하고 관절 스스로 회복될 수 있는 이제 그런 가능성을 주는 것이 턱관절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